서울시의회 공영장례 조례를 계기로 장례를 보편적 복지 의제 중 하나로 삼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다. 전문가들은 공영장례가 제대로 실현되기 위해선 가족뿐만 아니라 지역사회가 함께 존엄한 장례를 진행할 수 있도록 공공이 지원해야 한다고 지적한다. 사진은 지난 팔월 십일일 용산구 동자동 마을 사랑방에서 이웃들이 함께 지역 주민의 장례를 치르는 모습. 나눔과 나눔 제공 장례 시간 세 시간, 장례비용 사십만 원으로 한 사람의 존엄한 마지막을 보장할 수 있는가? 서울시의회가 추진하는 공영장례 조례를 둘러싸고 터져나온 질문이다. 지난 십일월 서울시의회 보건복지위원회는 장례를 치를 형편이 안 되는 사람들을 공공이 지원하는 조례를 발의해 십팔일 상임위 논의를 앞두고 있다. 그러나 지원 대상 비용에서 실효성 없는 조례라는 비판을 받고 있다. 이천십칠 홈리스 추모제 공동기획단은 칠일 오전 열 시 서울시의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기초생활보장 수급자를 지원하고 기본적인 장례 절차를 보장하는 공영장례 조례안을 마련할 것을 요구하고 나섰다. 칠일 서울시의회 앞에서 이천십칠 홈리스 추모제 공동기획단이 이번 서울시 공영장례 조례안 전면 수정을 요구하고 있다. 홈리스 추모제 공동기획단 제공 사람의 존엄한 마지막을 위해선 얼마나 많은 돈이 필요할까? 한국소비자원이 이천십오 년 조사한 한국인 평균 장례비용은 천사백사십삼만 원이다. 대부분 부조를 받아 장례비용을 충당한다. 그러나 경제력을 갖춘 가족이 없을 땐 사정이 다르다. 기초생활수급자 유가족에겐 장제급여 칠십오만 원이 지원되는데 시신을 수습하기만도 빠듯한 돈이다. 지난해 전국의 무연고 사망자는 천이백삼십이 명인데 홈리스 행동 등 시민단체는 이들 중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실제론 가족이 있으면서도 비용 때문에 장례를 포기한 경우로 추정한다. 그런데 이번 서울시의회 조례는 보건복지부가 노인돌봄 대상자들에게 제공하는 장례의뢰 서비스 집행기준 범위인 사십만 원 안에서 지원하도록 정하면서 실효성 논란이 커지게 됐다. 세 시간 동안 빈소를 차리기도 어려운 금액이기 때문이다. 삼십육 년 동안 서울 용산구 동자동에 살던 김한기 씨는 지병으로 병원에 입원하기 전 마을 주민들에게 장례를 치러달라는 유서를 남겼다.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존엄성을 지킬 수 있는 장례를 해달라는 호소다. 김 씨가 무연고 사망자로 확정되면서 마을 주민과 시민단체는 함께 그의 장례를 치렀다. 나눔과 나눔 제공 대상도 논란이다. 이번 조례는 지원 대상을 무연고 사망자와 연고자가 미성년자, 장애인, 일흔다섯 살 이상 노인 등인 경우만으로 한정하면서 가족이 있는 기초생활수급자는 제외했다.
무연고 사망자 대부분은 안치실에서 바로 화장장으로 가는 직장이라고 하는 방식의 장례를 치른다. 이번 지원 방안으론 가족이 있는 기초생활수급자에게도 직장 이상의 장례를 보장해주지 못한다는 지적이 많다. 장례지원단체 나눔과 나눔 박진욱 사무국장은 기초생활수급자 가족들의 가장 큰 고민은 빈소와 운구차인데 적십자회가 이천십오 년부터 공공운구차 제공을 중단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가족과 이별할 시간조차 갖지 못하고 있다며 이번 조례가 실효를 가지려면 공공이 빈소와 장의차를 지원해 최소한의 절차를 보장해야 한다고 했다. 남은주 기자 미포코 골뱅이 한이 점 씨오 점 케이알.